뉴스브리핑 예, 첫 번째 내용부터 좀 잘 보실까요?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요. 어, 이게 지금요. 예, 자, 주요국 중에 최하위권 기록한 코스닥 시장 수익률이라는 겁니다. 잘 보세요. 음, 여기 상단에 주요국 중에서 최하위권 기록한 코스닥 시장 수익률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보세요. 이쪽에, 예, 여기 보면요. 자료는 한국거래소 자료고요. 예, 연초 기준, 그래서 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까지에 대한 자료를 한국거래소에서 가져온 거고, 이제 뉴스 브리핑이라고 그랬잖아요. 기사 내용을 캡처 뜬 겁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자, 일 위가 어디냐면요. 예, 튀르키예, 그러니까 터키입니다. 예, 예, 옛날 그 나라명이 터키였는데 이름이 바뀌었죠. 튀르키예로. 연초 대비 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예, 터키가, 튀르키예가 무려 사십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clears throat> 이 위가, 이 위가 일본 니케이 지수입니다. 이십 점 삼오 퍼센트. 삼 위가 어디냐면요. 미국입니다. 나스닥입니다. 이십 점 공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최근에 이제 미국 주식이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뭐 엔비디아부터 테슬라도 그랬고, 엔비디아는 뭐 이제 어제도 그랬고 뭐 계속 지금 폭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폭락을 한다고 했어요. 지난주 수요일 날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런데 한국이 몇 위냐면요. 꼴찌죠, 두 번째요. 십구 위. 그리고 그러면 이십 위는 누구냐? 마이너스 육 점 사육 퍼센트 연초 대비, 연초 대비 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지금 이제 더 빠졌겠습니다만은, 예, 이십 위가 아, 멕시코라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음, 멕시코라는 나라인데, 여기 제가 이렇게 좀, 예, 한번 기사를 좀 짧게 보자고요. 자, 코스닥 상승률이 세계 주요 증시 최하위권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고, 미국 성장주로 구성된 나스닥 지수, 러셀 이천 지수, 이게 중소형주입니다. 격차는 역대, 역대 최대치로 벌어졌고, 이십 년 가까이 박스권에 갇혀있는 한국 대표 성장주, 어, 시장의 현 주소다. 그리고 또 다음 내용 볼게요. 여기서 좀 가장 중요한데, 여기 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뭐라고 쓰냐면, 멕시코는 최저임금 두 배 인상을 공언한 좌파 여당이 승리한 뒤에, 승리한 뒤에 지금 페소와 가치, 그러니까 이 돈, 이 나라 돈 가치가 지금 급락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멕시코란 나라는 지금 현재 경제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어요. 부자들도 떠나고 큰 손들도 좀 떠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멕시코 주식은 말이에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서둘러서 자금을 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써놓은 건 뭐냐면 코스닥 지수가 사실상 위기 직전 수준의 국가 증시와 어깨를 나란히 한 셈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그 기사를 좀 보니까요. 음? 예.
기사를 보니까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내년에 이제 금투세 시행을 예, 전체적으로 예정대로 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게 당내의 전체적인 의견이다라고 진성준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진성준 정책위 의장께서 말씀을 하셨고, 어, 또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 더불어민주당의 예, 국세청 차장 출신의 국회의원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어, 이렇게 하자. 그러면 금투세를 시행을 하되, 시행을 하되 우리가 이제 기본 공제액을 오천만 원이었잖아요. 그걸 일억으로 상향 조정을 하자. 그런 법안을 어, 지금 추진 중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지금 이거 내용 보셨나요? 그죠? 이미 떠났거든요. 뭐 금투세를, 어, 금투세를 뭐 예를 들어서 하지 않겠다, 뭐 아니면 뭐 폐지하겠다라고 해도요, 이분들 안 들어오거든요. 지금 코스피든 코스닥 시장이 최근에 증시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뭔가 주체가 없어요. 주체가 없이 그냥 예, 변동성만 되게 심한 예, 그런 장세가 팔십 년대 대만 지수처럼 이루어지고 있고, 미국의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을 오기 전 그때 주식 상황과 대한민국이 똑같다. 이 말씀은요, 제가 이 시장에 들어온 지가 삼십오 년이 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요. 최근 같은 시장은 처음 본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편 저편을 떠나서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예, 아직은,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나라가 부강화되고 전 세계 주요 증시의 시가총액이 한 십 퍼센트 넘는다 그러면, 아이, 돈 많이 버는 사람 세금 더 내게 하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두 번째 창을 좀 잠깐 볼게요. 그러니까 한경코리아 기사 내용인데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코스닥이 언제 출범했냐면요, 구십육 년도에 출범을 했거든요. 음, 구십육 년도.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출범한 이후에 구십칠 년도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맞았고요. 그리고 바로 이천 년, 몇 년 있다가 바로, 어, 이천 년도에 우리는 벤처 열풍이었고요. 미국은 닷컴 열풍이었죠. 이 모든 것이 제 생각에는 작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좀 잘 보실게요. 자, 이천 년 이게 닷컴 열풍인데 이때 당시에 상장자, 저 상장사 수가요, 한 천이백 개 정도 돼요. 천백구십팔 개인데 지수 보실래요? 지수가 이천구백이십오 포인트예요. 그런데 지금, 지금 금투세를 시행하겠다. 내년에. 지금요, 이십사 년, 지금 여기 지금 몇 개냐면요, 천칠백삼십구 개예요, 주식수가. 그런데 지금 지수가 지금 팔백 포인트. 이거밖에 안 된다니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이, 좀, 좀 생각 좀 하고 살자, 우리. 예, 그러고 싶어요. 음, 이걸 보시면 좀 느끼는 거 없으신가요? 그죠? 예. 자, 어쨌든 뭐 이 내용들, 뭐 국내 그 지디피, 예, 상위 이십 개국입니다. 이십 개국. 주요 지수의 등락률 조사한 거라고요. 앞서 어, 말씀드린 게. 그래서 멕시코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다. 우리나라가. 알겠죠? 음. 우리나라 나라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예, 순수출이나 뭐 어쨌든 우리나라 어떤 지디피나 상당히 좋은 국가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되는지 주식시장이 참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다음 이제 자료는 뭐냐면요. 급등한 코스닥 시장의 이제 그 퍼입니다. 퍼. 예, 주가 수익률 비율. 그러니까 여기가 백삼이 나오는데 두 가지를 좀 보자고요. 자, 어, 여러분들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주식 용어들이 있어요. 그죠? 이피에스라는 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피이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피에스는 뭐냐면 주당 순이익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퍼는 뭐냐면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주가의 수익성 지표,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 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price earning ratio라고 얘기하고요. 얘는, 예, 이피에스는 자, 이렇게 보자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어렵거든요. 예, 어, 주당 순이익, 그 다음에 주가 수익 비율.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요, 주식을 만 원에 샀어요. 예, 만 원에 샀는데 일 년이 지났어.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만 이천 원이 된 거예요. 일 년이 지났는데 얼마가 됐다? 만 이천 원이 됐어요. 그렇죠? 음, 올랐네. 그죠? 어, 그럼 얼마 벌었어요? 어, 그래요. 이천 원 벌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 벌었다고요? 이천 원. 이게, 이게 주당 순이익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피에스라고 그래요. 이걸 이피에스. 음, 주당 순이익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본전을 찾으려면 일 년에 이천 원 벌었으니까 몇 년이 걸릴까? 오 년. 오 년 걸리겠지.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오 년 걸리겠지. 그러면 오 년 걸리는 거, 이 오가 이게 퍼라고 하는 거예요. 퍼. 이해 가셨어요? 퍼. 그러면 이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내가, 어, 만 원에 샀는데, 음, 만 원에 샀는데 만 오천 원이 됐어. 그럼 퍼는 뭐예요? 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만 원에 샀는데 만 천 원밖에 안 됐어. 그러면 얘는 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퍼주, 저퍼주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고퍼주, 저퍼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그게 고퍼주, 저퍼주 얘기하는데 이 방송을 보시는 저 이천여 명의 저 대한민국 애널리스트를 포함해서 예, 전문가님, 어드바이저님께 말씀드릴게요. 자, 문제 냅니다. 일 번, 이 번. 음. 예, 이거는 이제 저퍼주고, 음?
이거는 고퍼주요. 음. 자, 내가 주식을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저퍼주가 줄까요? 고퍼주가 좋을까요? 라고 얘기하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뭐라고 얘기해요? 저퍼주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죠? 어? 예, 저퍼주는 차트상 보면 고점이죠. 그죠? 어? 어, 고퍼가 맞는 거예요. 바닥권에서. 응? 바닥권에서 일 년 동안 만 원에 샀는데 지금 만 천 원밖에 안 됐으면 여기서부터 올라가는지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네가 만 원에 샀는데 이거 만 오천 원이 됐다 그러면 이건 고점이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비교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잘못 계산됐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 자, 동학개미의 눈물. 뭐라고 쓰냐면 상반기 수익률 이십 개국 중에 이십 개국 중에 십구 위 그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요. 개미는 얼마나 쏟아붓어요? 육조. <clears throat> 코스닥 시장 글로벌 왕따 굴욕이에요, 굴욕. 굴욕이라고 써있잖아. 상반기 수익률 십구 위. 멕시코보다는 낫다. 이게 웃긴 거죠. 그죠? 세계 지디피 상위 이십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는 어, 처참한 현실인데 아직까지도 금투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잘못됐다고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하는 인구가 천사백만 명입니다. 그러면 천사백만 명이 다 주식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 계좌를 두 개를 보유하신 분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다는 아니겠지만 그러면 천사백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그냥 육백만 명이라고 한번 보자고요. 음. 육백만 명이 지금 주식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봐요. 잘 들어요. 그러면 신랑 몰래 남편 몰래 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반대로 아내 몰래 주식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러면 남편이 주식에서 하여튼 주식에서 큰 손실을 입게 되면 아내분도 삶이 힘들어지겠죠. 그렇죠. 그러면 육백만 명뿐만 아니라 자기 아내 남편까지 계산하면은 천이백만 명이 되는 거예요. 잘 들어요. 이거는 어, 초등학교 일 학년 삼 반 수업 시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분들이 자녀가 있을 거예요. 주식에서 아버지든 엄마가 주식에서 아주 패가망신하면 자녀들이 둘만 있어도, 그잖아요. 둘만 있어도 많이 힘들겠죠. 그러면 전체 국민의 대충 내가 천사백만 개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이 정도는 힘들겠죠. 바꿔 얘기하면 최근처럼 주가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윗꼬리 달고 떨어지고 뭐 그냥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되면 뭔가 손해를 크게 보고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뭔가 타겟이 필요한 거야. 타겟. 너 때문에가 필요한데 그 너 때문에를 왜 끌어안으시려고 그럽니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성전자를 내쫓고 현대차를 내쫓고 우리 중소기업끼리 힘을 합쳐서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보자. 납품은 없다 하는데 우리나라는 대기업 위주로 만들어져 있고 대만은 중소기업 위주로 만들어졌으니까 그런 허무맹랑한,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국민이 무지하면 정치가 무지한 거다. 자, 보실게요. 좀비 기업 남고. 제가 그 이월 달부터 강의 드렸지 않았어요. 그죠? 뭔 강의를 들었냐면 지금 특례 상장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뭔가 뒤바꿔 놔야 된다고요. 거기에 머리 뒤둘르고 앞장서면 여러분들 인기 얻을 것 같아요. 좀비 기업 남고 대장주 떠난 코스탁, 에이아이 랠리 혼자 역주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코스닥 시장 평판 바닥 상태, 코스닥만 그래요? 코스피도 그래요. 그리고 내실도 없고 상장사 수만 계속 불려가지고, 에? 삼백 개, 이백 개 특례 상장 오 년 연속 적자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송 소장님 방송의 팬인데 그나마 양심적인 방송을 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얘기하더라고요. 이게요, 대가들의 투자 비법인데, 그런 이제 그 후반부에 말씀드릴 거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제가 여기 뭐라고 썼어요, 지금? 어, 뭐라고 쓴 게 아니죠. 자, 뭐라고 캡처 떴어요? 정체성 없는 시장, 내실 없는 몸집만 불어난 코스닥. 음, 그래서 상황이 이렇지만 이십이 년 거래소는 오히려 상장 폐지 요건을 어떻게 했다? 완화했다. 여기 몇 년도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자, 다 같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어, 대한민국 개인 투자 여러분, 저 따라하세요. 몇 년? 이천이십이 년. 지금 몇 년도예요? 이천이십사 년. 기억하요? 이십이 년. 자, 이십이 년에 뭐라? 상장 요건을 완화했다. 상장 폐지 분명히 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두어 이러는 거죠. 그죠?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누가 누가 잘하나? 누가 누가 잘하나? 어? 자, 오 년 연속 영업 손실을 기록한 기업은 기업 심사에서 퇴출돼야 되는 거고, 그런 회사가 이 시장에 들어와서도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상장 폐지 실질 심사를 받아야 했지만 관련 규정을 확 바꾸면서 어떻게 했다? 아이, 그냥 해. 단지 투자주의 환기 종목은 뭐냐면 코스피로 따지면 관리 종목이에요. 옛날에는 관리 종목이 삼십 분마다 그냥 거래됐잖아요. 지금은 그냥 장중에 거래가 된단 말이죠. 투자주의 환기 종목은 이런 거예요. 야, 이거 회사 쓰레기인데 하여간 조심해서 하세요. 이거거든요. 어? 그렇게 지정되는데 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성준 위원장님은 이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개인들이 힘들어하지 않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돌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첫 상장 폐지 무효 판결이 나온 이른바 이천이십이 년, 저 따라하세요. 몇 년? 이천이십이 년. 음, 제가 누구를 기억하라고 하는지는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간만우 사태 아세요?
모르시죠? 검색해봐요. 이게 뭔지. 이후에 거래소가 좀비 기업 퇴출을 결정할 때 지나치게 어떻게 한다? 소극적으로 변했다. 즉 무슨 얘기냐? 개인 투자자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 돈을 뺏어 드십니까? 그런 지적도 제기가 되고, 여기 이제 김학균이라고는 그 신영증권 리서치 센터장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바닥 상태인 코스닥 시장 평판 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 요인이다. 상장 문턱 높이고 퇴출을 용이하게 해야 된다. 시장 건전성을 되살리는 게 급선무다. 자, 박수 세 번 시작. 짝짝짝. 김학균 센터장님, 어쩌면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요? 이게 맞다라는 거죠.